아, 초딩 밥 먹었나?
<laughs>
말좀 뭐야? 저거 뭐야?
오빠, 저희 서로 호칭을 정했거든요. 오빠는 뭐로 하실래요?
어, 미안한데 내가 사람 이름을 기억을 못해.
그 정도면 바보 아니에요? 곰님 바보 하실래요?
상처 존나 주네.
본인이 정하라고 할 때 빨리 정해.
안녕하세요. 그 라디오?
뒤지실?
낭만.
애교로 받아줘, 애교.
기강 잡히고 싶으셈?
애교로 받아줘, 애교.
삼종 애교.
아줌매 그런 거 바라는 거 아니오.
에이, 총각.
에이,
총각 왜 그래, 총각.
어허, 그런 거 바라는 거 아니오.
<laughs>
어, 이모는 은하철도 구구잖아.
아니에요. 저도 파워레인저 세대거든요.
아, 아닌 것 같은데.
맞거든요. 아, 우리 후레쉬맨인가?
이 벡터맨이지.
네.
아, 우리 벡터맨, 우리 벡터맨, 우리 벡터맨이.
막 왜 안 올라오는데, 아줌매.
어. 아니, 아저씨, 애기한테는 그렇게 하지 말라더니 자기가 더 신났네.
나대지 마세요.
<laughs> 아저씨, 아저씨 기강 한번 잡아야겠네.
딸, 플스 같은 거 안 가지고 쳐?
오, 야, 왜 이렇게 커? 오, 오.
죽였어요.
아, 아저씨 샵 있어요?
왜요?
아, 있네?
왜?
근데 왜 안 들고 가만히 있었어요?
저 아이템 하나밖에 없다.
확, 씨. 아니. <laughs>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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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추 너무 불쌍한데?
뭐가 불쌍해. 어, 야, 야!
님, 님,
너 내가 사람을 죽였어. 사람을 죽였어.
야, 니 왜 죽었어?
아니,
어, 어, 뭐야?
어, 뭐야?
아저씨!
마네킹이 쫓아와, 마네킹이!
어, 야,
마네킹이 쫓아!
아저씨!
야, 왜 시체 하나 더, 하나 더 늘었냐?
어, 야. 야, 마네킹 문 못 놓나?
어, 나 이상한데?
아,
마음들,
야, 내가 술 먹어서 이상한 거 아니지?
아니야, 아니야.
이 새끼 뭐야, 이거? 안 나와?
오, 오.
오, 싫어.
아니, 어떻게 하려고 이래?
뭐야? 왜 저래?
존나 무섭다. 오지 마라. 야, 오지 마라.
야, 웃지 마, 웃지 마!
존나 무섭다.
땅,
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오지 마라.
땅, 나 소리 왜 이래?
아니, 왜,
개무섭다, 진짜. 제트팩 주워가!
왜 다 뒤졌어, 이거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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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누구야?
못됐다, 못됐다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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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어, 와! 와, 이게 계단을 타고 올라가?
네.
와, 미쳤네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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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오메메?
뭐야, 그 라디오 그건 안 챙겨.
아, 아니야, 챙겨, 챙겨. 야!
그만 안
챙겨!
아, 가면,
어, 어, 어,
이거 뭐야?
뭔데, 뭔데?
되지 말고.
가면, 가면, 가면.
아, 뭐야.
어디? 어, 뭐야?
아, 뭐라.
어, 뭐야?
나야?
쓴 사람이 없는데 왜 있어?
이거 원래 자연적으로 생겨나기도 해요.
아, 그래?
졸라 많이
어, 어, 또 지랄, 또 지랄, 또 지랄.
누군데, 누군데?
걔, 걔.
개, 개, 개.
걔가 몇 마리야?
개똥이
개, 개 한 세 마리 있음.
진짜 많네?
개똥이 치려. 위에 또 뭐가 있네?
한 마리 더 있을 거예요.
어, 또 있다.
저 새끼는 뭐야, 얘는 또.
우리,
아, 가면 또 있네.
끝나는 거 봤어?
뭐가 막 나와. 얘는 또 뭐야, 또.
어! 어!
와, 씨발, 무서워.
뭐야, 한섬 위까지 다녀? 어! 어, 야, 들어왔어, 미친! 뭔?
큰일 났네, 이거.
큰일 났네.
아, 초딩, 엄, 엄, 어, 초딩 엉컷
가위를 못 갖고 가게 해야지. 네.
초딩, 초딩, 울지 마라. 울지 마라.
안 온대요? 열 시 넘었어요?
어.
아, 나 가야 되는데, 그러면?
잼민이 가야 돼?
네. 다음에 같이 합시다.
안녕.
어.
뭐라고? 초딩 가야 된다고?
잼민이 그때, 어, 엄마한테 혼나서 약속 지켜야지. <laughs> 잼민이,
벌써 나갔어?
뭐야, 뭐야, 뭐야.
잼민이 갔어.
봤어?
마지막 인사도 못하고 가버리네.
어! 어!
와, 씨발, 무서워.
뭐야, 한섬 위까지 다녀? 어! 어, 야, 들어왔어, 미친!